피하고 떼쓴다고 달라질 것은 없다. 법을 만드는 국회가 법을 지키지 않으면 국회는 우스워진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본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자신이 피하고 안 만나주면 애가 타겠지 생각했던 여당의 원내대표 추경호의 판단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본회의를 소집했고 추경호는 깜짝 놀랐습니다. 민주당을 향해 불라는 역풍은 일하지 않겠다는 여당에 불었습니다. 국정의 한 축이 되어 국회를 원활하게 이끄는 것이 여당의 책무입니다. 정권을 위해 국회 입법권을 방해하는 것이 여당의 책무가 아닙니다. 정부를 견제하는 국회 책무도 여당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그것도 윤석열 부부를 방탄하려는 목적이 전부입니다. 우원식 의장이 국회의장실로 양당 원내대표를 불렀습니다. 절망감이 가득한 추경호의 얼굴은 누구를 염려하는 것일까요? 총선 민심을 대통령 거부권으로 막아보겠다는 정부 여당. 국회의 힘으로 총선 민심을 실천하겠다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장실에 나타난 추경호는 국회 운영을 협의하려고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생방송을 이용해서 국회의장과 더불어민주당이 헌정사상 처음으로 국회법을 지키려 한다면서 국회법을 무시하는 자신들이 맞다고 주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여야 합의라는 미명하에 안 지켜도 되는 법처럼 여겨졌던 국회법. 2024년 처음으로 야당과 국회의장에 의해서 지켜지려 합니다. 우원식 의장을 중심으로 표정이 적나라하게 갈립니다. 명분과 주장이 당당한 우원식과 박찬대. 주장할수록 초라해지는 추경호. 포토타임이 끝나고 자리에 배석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주장을 통한 명분 만들기뿐입니다. 허리를 숙인 추경호와 허리를 편 박찬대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제가 국회의장이 되고 오늘이 처음으로 만나는 여야 원내대표 그런 자리입니다. 참 반갑고요. 근데 여러 차례 뵙자고 요청을 했는데 그동안 뵐 수 없어서 그 점은 참 유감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불가피하게 본회의를 소집을 했는데 국민의 뜻과 국회법에 따라서 이 국회를 운영해야 하는 국회의장의 입장에서 이 원구성과 개원을 마냥 기다릴 수 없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렇게 본회의를 소집을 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국회 운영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국회법에 따른 국회 운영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천재지변에 준하는 일이 있지 않고서는 국회가 법을 준수해 운영되어야 합니다. 법에서 정한 시한 내에 정치력을 발휘해서 원하는 것을 얻고 타협하는 협상 능력은 각각의 정당이 보유한 정치력에 관한 사항이고 그것도 마주하는 정당이 자율권이 있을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현재처럼 대통령에 의해서 협상권조차 상실한 국민의힘 경우에는 말 그대로 떼쓰는 것 말고는 할 것이 없습니다. 국회는 떼쓰는 곳이 아닙니다. 그것도 절박한 소수 야당도 아니고 권력을 지닌 여당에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추가되는 우원식 국회의장의 발언에서 추경호는 불만이 많지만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 내놓으라며 대화를 거부한 것이 국민의힘이고 상임위 배분 명단을 제출하지 않은 것도 국민의힘이고 상임위원장 후보를 제출하지 않은 것도 국민의힘입니다.
민생이 참 절박합니다. 지금 지역을 다녀보면 문 닫은 가게도 정말 많고, 그래서 한시라도 빨리 국회의 문을 열어라. 그리고 정부와 함께 지원 대책을 논의해라 라고 하는 게 제가 그동안 다녀본 우리 국민들의 민심입니다. 또 군사적 긴장도 매우 높아져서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또 다음 주로 예고된 그 의료계의 집단 휴진도 참으로 국민들의 많은 걱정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에서 국회가 손 놓고 있는 것은 국회의장으로서 더 이상 있기가 어렵다, 이런 판단 때문에 불가피하게 소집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관례를 존중해야 된다는 말씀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저도 국회의 관례는 매우 소중한 전통이고 또 우리가 꼭 따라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관례가 국회법 위에 있어서는 되지 않고 일하는 국회를 만들라라고 하는 그런 국민의 명령, 국회의 사명, 이것을 더 넘어설 수 없기 때문에 이 국회를 소집해서 논의에 들어가야 된다. 이것은 국민의 뜻이라는 점으로 국회의장이 이해를 했고, 그래서 오늘과 같은 일이 이런 본회의가 소집하게 됐습니다. 오늘 두 분의 양당의 원내대표, 수석부대표 이렇게 한 자리를 처음으로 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지혜를 모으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두 분의 말씀도 듣도록 하겠습니다.
관례대로면 여당 측이 먼저 발언해야 합니다.
여당부터 먼저 하시죠.
먼저 안 한다는 추경호.
오늘이 국회법상 원구성 마감 시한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대화 타협을 통해서 원구성 협상을 마무리 짓고자 했지만 아쉽게도 결론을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이럴 경우에 대비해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만든 것이 바로 국회법입니다. 대화와 타협을 시도하되 시한 내에 합의 이르지 못한 경우에는 국회법이 정한 절차대로 원구성을 하는 것이 국회법의 정신이고 민주주의 원리에도 부합된다 합니다.
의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관례도 중요하지만 관례가 법보다 우선일 수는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의회 독재라고 말하는 것은 명백한 언어 도단입니다. 국회가 국회법을 무시하는 것이 비정상이고 국회가 국회법을 준수하는 것이 정상 아닙니까? 오늘 국회가 국회법을 준수하고 정상화되었다는 평가를 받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께서 공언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원구성을 하고 우리 국회가 일을 해야 합니다. 민생, 안보, 의료, 외교, 정말 화급한 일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국민의힘도 총선 민심을 더 이상 거부하지 말고 협조하기를 기대합니다. 국민들께서 우리 국회를 보고 있습니다. 일하는 국회, 실천하는 국회, 민생과 안보, 외교를 챙기는 국회, 국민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clears throat> 원내대표 추경호입니다.
추경호는 여전히 여야 합의나 국회의 관례가 헌법보다 국회법보다 우선이라고 강변합니다. 여야 합의가 존중되는 관례가 순기능도 분명 있습니다. 갈등을 줄이고 치우치는 정책의 위험에서 보다 나은 방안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전제 조건은 정당이 자율성을 가질 때입니다. 그것도 사실 국회법 내에서 이뤄지는 것이 정상적 모습입니다. 관례와 합의가 헌법 위에 있다는 오만함은 이제 사라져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거수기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야 하는 대리인이 되어버린 이런 정당과 합의나 협치는 의미도 없고 순기능을 가지기에 불가능합니다. 그런 모습이 추경호의 발언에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우선 신임 국회의장께서 여야 간에 제대로 된 협의, 합의 없이 본회의 의사 일정을 일방 통보하게 된 데 대해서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 언론인 국민 여러분께서도 들으신 바대로 두 분의 취지, 뜻, 그리고 방향성이 같습니다. 오늘 본회의를 개최하게 된 이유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여기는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의장실입니다. 큰 틀에서 약 반수의 야당 지지, 반수의 여당 지지, 그 국민들을 바라보고 균형 있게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통해서 국회를 운영해 주십사 국회의장이 계신 거고, 여야 균형을 잡아주시라. 거기에 여도 아닌 야도 아닌 어느 정파에도 매몰되지 않고 중립적으로 국회를 운영해 주십사, 그런 큰 기대를 안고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의장님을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취지를 들어보면은 거의 민주당 의총의 대변 아닌가, 이렇게 정말 생각할 정도로 우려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까지 오랜 국회법 해석이 협의는 사실상 합의다, 이렇게 보면서 해석하고 운영을 해왔고, 오랜 역사 동안 우리의 국회 선배 의원들께서 쌓아온 국회 운영의 관례고 국회법 해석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기계적으로 금방 정치를 시작한 사람들도 아니고 그 날짜에 매몰돼서 사실은 사실상 신임 국회의장으로서 제대로 된 업무를 시작한 첫 주의 첫날입니다. 아침부터 국회 소집을, 본회의 소집을 일방적으로 통보하시고 오늘 이런 장면이 연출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오랫동안 제1당이 국회의장을 맡고 견제 균형을 위해서 제2당이 법사위원장을 맡고 역대로 여당이 운영위원장을 맡도록 되어 있던 그 오랜 관습법처럼 되어 있는 관례를 지금 순식간에 무너뜨리고 일방적으로 11개 상임위원장을 선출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다시 한번 야당 그리고 의장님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국회는 견제와 균형입니다. 협치입니다. 그런 정신을 살려서 오늘 마지막 벼랑 끝 대화이지만은 진도 있는 진지한 논의를 통해서 좋은 방향성, 접점을 찾아가는 그런 회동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4.10 총선 이후에 국민의힘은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을 민주당이 양보하라는 주장을 던져놓은 채 어떤 만남도 거부해왔습니다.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국회를 보이콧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가장 황당한 것은 지금 국정을 책임진 정부 여당이 국민의힘이라는 것입니다.
주말 내내 인내심을 갖고 기다렸지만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회법에 정한 시한 내에 상임위 선임안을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국회의장의 회동 제안도 거부하고 협상 제안도 거부했습니다. 민주당의 회동 제안도 거부했습니다. 자기들의 입장이 관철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고 막무가내 떼를 쓰고 있습니다. 3살 아이도 아니고 다 큰 어른이, 그것도 법률을 만드는 국회의원이 법을 지키지 말자고, 일을 하지 말자고 막무가내로 떼쓰면 손가락질만 받습니다. 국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명령을 따라 일하는 것이 민주적입니다. 법을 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국민의힘의 행태는 반민주적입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의 결과에 대해서는 자기 스스로가 책임을 져야 하는 법입니다. 자기들이 밥상 엎어놓고 상대방을 탓해봐야 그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일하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법을 지키지 않겠다고 선언한 만큼 국민의힘은 이제부터 무노동 불법 세력이라고 불려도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